안해 씨. 네, 안녕하세요, 나인입니다. 네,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는 건 오랜만이네요. 네, 일단 앞서 나왔던 영상들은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어그로예요. 근데 솔직히 비슷해요. 아무튼 그럼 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영상을 만들어 여러분들의 시간을 빼앗았는지. 네, 첫 번째 이유. 이제 제가 사 주간 동안 영상이 없었어요. 그것 때문에 혹시 시청자들이 나인 이 새끼 씨발 초심 다 잃었네,
유튜브 버리고 반스라는 거 아니냐?
약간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서 그건 아니다, 아쉽겠지만 난 아직 살아있다 라는 말을 전하기 위한 생존신고의 목적으로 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솔직히 앞에 그 브이로그 영상들도 그렇게 틀린 건 아니에요. 저렇게까지 일을 하는 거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편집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. 그게 내 일이 아니라 다른 사람 일이라 문제지만. 네, 두 번째 이유. 어째서 영상이 사 주 동안 올라가지 않았는지에 대한 해명 이꼴 변명을 해보는 시간을 갖기 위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에, 변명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집안 내 안 좋은 일, 또 여태 받았던 외주건 등등 많은데 가장 큰 이유가 너무 나태해졌습니다. 어쩔 수 없잖아. 집안에서 아무도 건들 사람도 없고 에어컨은 시원하고 폰게임은 재밌는데 여태 산업체에서 노예처럼 일하다가 겨우 꿈같은 휴식기간이 찾아왔는데 이걸 놓칠 순 없잖아. 네, 뭐 농담이고요. 나태한 거에 대해서는 미안하다! 네, 이제 다시 정신 차리고 제대로 된 영상을 다다음 주까지는 헌상하겠다고 약속드리지 않지 않겠습니다. 못 알아들으셨다고요? 약속드리지 않을 수 없지 않기에 하지 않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 하지 않... 예! 예, 사죄 의미로 그 그랜절 영상과 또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걸 영상 끝에 놔뒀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그거라도 보고 살려주세요. 에, 반 장난식으로 이렇게 말했었지만 앞으로는 진짜 열심히 하는 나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나바. 자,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좀 더 열심히 하는, 그리고 좀 더 정진하는, 좀 더 바삐 움직이는 크리에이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빨리 올릴게요.
영상.
어딜 보는 거야? 보지마, 이 변태야!